안녕하세요. 네, 오늘 뭐 영상 많이 찍네요. <laughs> 지금 제가 이제 뭐 하려고 그러는가 하면은 낚싯대 초리대에 여기 우리가 이제 밤 낚시할 때 이렇게 이제 케미, 이렇게 이게 딱 끼워서 쓰는 케미죠. 케미를 쓰시기도 하고 뭐 전자찌를 달기도 하는데 이런 케미나 전자찌 없이 거의 뭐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는 방법이 있어서 제가 알려드리려고요. 요즘 나오는 그 낚싯대 중에서는 초리대에 그 야광이 이게 딱 도료돼서 나오는 것도 꽤 있죠, 요즘에. 근데 이제 그 작업을 지금 제가 하려고 합니다. 먼저 낚싯대를 빼놓으시고 이 앞부분을 깨끗이 좀 씻어주세요. 씻어주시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제 초리대 마지막 요 가이드가 요 안에서 이제 왔다 갔다 이제 노는데, 이게 이제 너무 두껍게 도료를 하면 얘가 이 끝까지 이렇게 안 들어가요. 여기서 막 멈추고 이러니까 얇고 하여튼 이렇게 제대로 이렇게 바르시면 여기 이제 잘 빛나는데, 어쨌든 이게 이제 마지막까지 요 도래가 이제 도래란다. 이게 뭐죠? 가이드가 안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정도로 얇게 하지만 잘 보이게 그렇게 하는 방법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부분을 이제 저는 이제 깨끗이 이제 씻고 이게 정리를 했어요. 그 다음에 내가 이제 <coughs> 이거를 어디까지 바를 것인지를 선택을 해야 돼요. 그래서 저는 한 3cm 정도만 바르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3cm 정도 바르려고 하고 있어서 한 3cm 정도면 요 이제 칼로 그 사포가 있으면 이제 사포로 하셔도 되는데, 제가 이제 뭐 좀 이렇게 높은 수의 그 사포가 지금 없어서 거친 거밖에 없어가지고 제가 이제 안 했는데, 요 칼로 살살 긁어주시면 돼요. 살살 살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게 왜냐면 이게 이제 도장이 잘 붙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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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해서 내가 이제 그거 제가 지금 아까 제가 이제 긁다가 아 이것도 영상 찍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지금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이제 하시고 난 다음에 뭘 하시는가 하면은 요게 이제 테이프 있죠. 이게 이제 전기 테이프인데, 전기 테이프를 이제 자르셔가지고 내가 칠할 부분까지만 얘를 이제 감아주세요. 이게 마스킹 테이프 작업하는 거죠. 마스킹. 요게 요렇게. 네. 했다가 이제 나중에 이제 떼면 되니까 이렇게 일단은 붙여 놓으세요. 요까지만 딱 제가 그 야광 도료를 바를 겁니다. 마스킹 작업을 하셨으면 이제 그 도료를 바를 건데, 이런 지난번에 제가 한번 보여드렸죠. 이렇게 이제 야광 본드가 있어요. 야광 본드로 그냥 바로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 보시면 이제 요거는 이제 그 야광 파우더예요. 이걸 에폭시에 개 가지고 이렇게 쓰셔도 돼요. 두 가지 방법이에요. 요게 이제 팔아요. 이거 알리에서 팝니다. 그래서 요거 사셔가지고 하셔도 되고, 아니면 이게 이제 야광 본드. 저는 그냥 편하게 이제 야광 본드로 하겠습니다. 야광 본드를 이제 발라서 이제 붓으로 이제 얘를 이제 잘 펴줄 거예요. 근데 이제 저는 어디서 어디까지 할 건가 하면은, 요면, 요 뒷면, 요 앞면부터 시작해서 요까지, 예, 할 겁니다. 제가 한번 작업해 보겠습니다. 본드가 아주 잘 나오죠? 네. 이렇게 하고 한번 이제 붓으로 바르겠습니다. 이렇게 바르시다가 나중에 이제 골고루 잘 안 발려지면 나중에 살짝 갈아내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일단은 여기 이제 까만 부분이 안 보이도록만 전체적으로, 네. 아무래도 이제 요 뒤쪽 편을 좀 잘 발라주는 게, 왜냐면 이제 던져놓고 저희가 이제 낚시를 꼽으면 이제 뒷면을 많이 보기 때문에 뒷면을 꼼꼼하게 발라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지금 대충 다 잘 바르긴 했는데 그래도 울퉁불퉁하죠.
네, 이 정도 바르겠습니다. 이 정도 바르고 한번 더 덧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마를 때까지 정지해 놓을게요. 제가 다 발랐는데요. 아, 이게 다 말랐는지 제가 이렇게 손가락으로 찍어 보다가 이게 덜 말라가지고 다시 제가 발랐습니다. 다시 발랐는데 <laughs> 제가 한 10분 정도 놔뒀는데 제가 볼 때는 한 1시간 정도 놔둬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뭐 영상 계속 촬영하는 게 어려울 것 같아서 여기서 제가 마칠 거고요. 다 이렇게 마르면 요 스티커 떼어내시고 요거 예, 테이프 이게 떼내시고 쓰시면 됩니다. 네, 요렇게 작업되어 있습니다. 예. 제가 마르고 나면 이렇게 좀 덜 칠해진 데 좀 조금 파인 데가 좀 있거든요. 그거 이제 리터치 한번 딱 하고 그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